그 감동을 자기 스스로 감당을 못하니까,
감당을 못해.
이제 아이씨 너무 좋다 이걸 아이씨 왜 이렇게 좋노 이러잖아.
예, 예.
그런 것처럼 욕은 몸의 언어다.
그렇죠. 아,
그래서 참 순수한 게 욕이야 사실은.
음. 지금 허허당 작가님하고 꽤 긴 시간을 영상을 찍었는데요. 다음 영상은 그 허허당 스님께서 또 다른 생명을 발견하셨잖아요.
발견했지.
예, 아주 독특한 생명이죠.
발견했는데
<laughs>
그 누리미 작가라고 있어. 누리미 작가.
예, 허허당 스님께서는 사실은 남의 작가 뭐 어떤 그림을 그리던 관심 없으시잖아요.
없지. <laughs> 예.
확실한 스님의 그 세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떻게 지난 통일전망대에서 스님 작품 옆에 몇 점의 다른 분 작품을 봤는데 저는 그 작가가 스님한테 빠진 줄 알았더니 스님이 그 작가 <laughs> 작품에 그냥 빠져 계시던데요.
그렇다고 봐야죠.
어떻게 개인전에 그 한참 경력이 부족한 세상에 나와 있지 않은 작가의 작품을 같이 전시한다는 건 쉽지 않거든요.
그건 뭐 이제,
그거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거.
그거는 뭐 나는 이 작품 세계는 오리지널해야 된다. 오리지널 해야 된다. 물론 대중과의 이렇게 소통을 가져야겠지만 작가는 자기 선언을 할 수 있는 깨달음과 같은 그런 오리지널한 자기 세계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지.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아직까지 그런 사람들을 발견을 못했다가 다른 작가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업신여기는 게 아니라 다른 작품들을 봐서 내가 큰 감동이 없으니까 안 보게 되고 뭐 그냥 무심히 살아요.
아, 세계가 다르니까.
나 혼자만 개인전 하거든 늘. 그렇게 했는데 어느 날 <clears throat> 거기가, 아, 청학동이지, 청학동.
청학동?
청학동에서 내가 종전 기념전을 했었어. 백만동자 저거하고. 이제 종전을 이제 선언해버리고 우리가 통일로 나아가자. 그때 이제 그 청학동에서 머물고 있는 작가를 하나 만났지.
작가가 청학동에 사는 사람이 아니고 잠시 머물러 왔던 사람입니까?
아니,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게
아,
굉장히 사람이 좀 맑고 순수했는데, 그래도 그 관심이 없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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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이런 작가도 있구나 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만난 적도 없고, 그랬는데, 이제 어떻게, 그때 연락은 됐어요. 이제 이분이 내 작품에 관심이 있으니까 내 책도 보고 그랬어요.
틈틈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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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다가 한 10년 정도 지났는데, <clears throat> 내 카톡으로
예.
그 친구가 작품을 하나 보내왔어.
지금 보석을 발견하는 과정을 지금 설명하고 계신 거죠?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작품을 하나 보내왔는데, 나 생전 처음 보는 작품인데, 내가 감동을 딱 받은 거야.
음. 아니, 핸드폰으로 요만하게 10에 10cm도 안 되는 공간에서 봤는데도 감동이 오든가요?
그치, 그치. 감동이 딱 오는 거야. 딱 왔지.
어,
와서, 이런 작가가 누가 그린 그림이지? 나 생전 처음 보는 그림입니까? 그렇게 이제 그 녀석한테 내가 이 그림 누가 그렸냐 그러니까, 이게 제 그림인데요.
어. <laughs>
깜짝 놀랐죠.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이거 누리미 작가야.
그 혹시, 예, 혹시 저기 스님 작품의 그 느낌이나 감정 아니면 표현의 기법 같은 것을 좋아하다가 스님의 작품의 세계를 살짝 훔쳐간 건 아닐까요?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고, 그 이후에 내가 이제 안 거는 이제, 초등학교 시절부터 혼자 그렇게 그림을 그리고 놀았대.
어, 어, 어,
놀고, 아마 대학은 그 섬유 디자인과를 전공했고, 근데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이 늘 그림 함께 살았더라고.
예, 예. 음, 음, 음,
살고, 울산에 거주하는 친구인데, <clears throat> 울산이 바다가 많잖아.
예, 예.
산이. 그 친구는 늘 뭐 바다와 산을 벗삼아서 혼자 그렇게 잘 놀아요.
음, 음, 음,
놀면서 거기서 일어난 어떤 그 자기 세계를 그림으로 표현을 했는데, 근데 이 친구가 전시도 한 번도 안 했어.
음, 음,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그리는 게 좋아서 그리던 사람인데, 근데 그 그림을 보면서 이게 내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생명의 세계 급의 풍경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예. 음. 어디서 누가 쌍둥이를 <laughs> 또 다른 생명을,
<laughs> 그러니까 그걸 내가 이제 발견을 한 거지. 그래서 그림 있으면 좀 가져와라 해서 그림을 몇 점을 가져오는데 내가 깜짝 놀랐어요.
예, 음,
그래서 그 그림을 내가 그때 통일전망대에서 한 7점 이제 같이 내가 참여 작가로.
처음으로, 예, 예, 음, 그럼 이번에 통일전망대하고 두 번째로 국회의사당에 또 같이 전시를 하는 거네요?
아, 이 친구가 내가 그때 참여 작가를 하고 난 다음에 통일전망대에서 초대해가지고 초대전을 또 한 번 더 했었지.
음, 예. 이 작가가 개인전, 혼자서?
그렇지. 혼자.
개인전, 단독 개인전을 통일전망대에서?
그때는 이제 여러 작품이 나갔지. 작품이 좋아가지고 아주 반응도 좋았고, 나만 알고 있던 좋은 어떤 그 세계를 내가 발견을 해서 끄집어내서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서 나도 기쁜 거지.
어, 예, 예. 음, 음, 음.
기쁘고. 근데 이 친구는 뭐 그런 명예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뭐 전시할 생각도 안 했던 친구야. <laughs>
근데 스님 예고편이 너무 길어요. <laughs> 이거 극찬에 극찬에 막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가? <laughs> 그런가?
<laughs> 가볼까요?
알았어. 이 작품이야.
예, 예. 가볼까요? 예, 예, 예.
이 작품인데, 이건 통일 염원이라는 작품. 누리미 작가, 이리 조금 와봐요.
예, 누림이네, 누림이.
누리미 작가, 이것 좀 설명을 좀 해라.
야, 이 작품입니다, 스님.
이 작품이 이제 그 누리미 작가의 그 통일 염원,
예. 통일염원. 예,
이 작품 참 좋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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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근데 기법도 아주 내가 처음 보는 기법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화합과 통일, 뭐 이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저는 통일전망대에서 처음에 이야기 없이 들었을 때는 선생님의 또 다른 기법으로 만들어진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예, 예, 예.
이 누리미 작가의 작품.
예, 그렇죠. 예.
이 작품이 참 좋잖아.
예, 예, 예.
<laughs> 이 느낌들 한번 마테리아 아주 좋잖아.
좋습니다. 예. 예. 근데 누리미 작가 작품이 우선 이번에는 세 점이 찬조가 됐는데 느낌이 다 다르네요.
다 좋지.
예. 아니, 느낌이 다 달라요. 그죠?
다르지.
전혀 다른 작가의 작품을 보는 것 같아요.
이 작품 참 내가 좋아하는 작품인데, 누리미 작가 이거 직접 한번 설명, 누리미 작가 어디 갔나?
예. 예, 예,
그럼 직접 한번 설명을 한번 부탁해요.
예.
네. 이 작품은 화엄장 앤 인드라망이라는 네네 작품이에요.
인드라망. 예. 예.
지금 보면 앞에 이 연두빛 색조는 뿌리 줄기가 이렇게 사방으로 퍼져나가면서 거대한 인드라망을 형성하는 과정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어, 음, 음. 뭐, 그물 같은 기법이죠.
그렇죠. 이게 화엄장이라고 하는 것은 화엄 세계를 말하거든요.
예. 음, 예.
네, 화엄 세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무한히 얽히고 어우러진 생명과 존재들의 그물망을 말해요. 네, 그 속에서 하나와 전체가 동시에 존재하는 세계예요.
예.
네,
우리가 작품을 하다 보면 우리가 작가는 이 작품을 창작할 적에 화엄장, 인드라망에 대해서 그 완벽한 이해가 되고 나서 붓을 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작가님께서는 그 정도의 공부를 하고서 이 작품에 몰입을 하고 계신가요? 이해 정도는 하셨나요?
그러니까 막 의도적으로 이거를 알아야겠다 해서 공부를 하고 다 마친 다음에 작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제가 늘 이제 품고 있던 그런 세계를 그냥 자연스럽게 표현한 것인데 그게 결국은 그림에 다 나타난 거거든요.
아, 우리가 공부를 해서 알 수 있는 세계도 있지만 스스로 심성에서 나오는 세계가 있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작가로서 타고나셨네. 그 스님께서는 80년, 70년 평생을 도를 닦아도 뭐 내가 무엇을 뭐 찾고 있는지 모를 수도 있는데 지금 건방지게 누리미 작가님은 <laughs> 나는 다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네. 아, 저는 제가 좀 혼자 있는 걸 많이 즐기거든요.
이야, 이거. 아, 예.
그렇지만 이제 자연 속에서 혼자 있는 걸 너무 좋아해서 저도 모르게 이제 자연에서 얻는 그런 깨달음이라던가 그 영감들이 이 작품 속에 다 드러나는 것 같아요.
아, 자연이 가장 큰 철학의 스승이죠.
네, 그렇죠.
아, 그렇구나. 공부하기 싫다는 얘기를 그렇게 표현하시는구나. <laughs> 그러면, <laughs> 야, 오늘 말씀 재밌습니다. 이건 뭡니까, 이건?
네, 이 작품은 통일 염원이라는, 네,
통일염원은 저기 허허당 스님의 특허 명칭인데요.
그렇죠.
예.
이 작품은 이제 통합과 화합의 의미를 담고 있는 작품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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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통합과 화합의 의미를 담은 작품이에요.
음,
이렇게 딱 보시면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가운데로 뭔가가 쏠려 있는, 이렇게 모아지는 느낌이 들죠. 이 가운데 이게 푸른 빛이 저는 이제 희망의 심장이라고 표현을 해요.
예. 아, 희망의 심장.
예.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보는 사람의 감상자 입장에서는 어둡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저는 희망을 상징하거든요.
예. 음, 음, 예, 예. 집 중간에 열십자 같이 새 같기도 하고 작가님이 의도하신 건가요?
의도하진 않았는데 저희 작품에서는 제가 의도치 않은 어떤 형상과 <laughs> 모습들이 포착이 되거든요.
음, 예, 우리가 어떤 행위에 몰입을 하다 보면은 신들린다고 하잖아요.
저도 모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뭐 그런 현상을 가끔 경험합니까? 작업하면서?
네, 맞습니다. <laughs>
좋은 의미로 말씀드린 겁니다. 저는 지금.
네, 작품을 완성하고 나서 와, 미쳤다 이런 말이 나올 때, 탄성이 나올 때가 있어요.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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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미친 거 아니야?
네네네. 네.
누가 이렇게 잘 그렸어? <laughs> 자기 막 뭐 자아도취에 빠지죠?
아, 그런 작품들이 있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이 희열이 있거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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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 작품을 끝냈을 때 그 느낌이라는 것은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너무나, 네,
아, 지금 이 색종이 잘라 붙인 것 같은 느낌의 터치 있잖아요.
네, 네네네.
어떻게 보면 일정한 패턴이 반복되어 있네요. 크기도 비슷하면서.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저는 존재의 빛이라고 얘기해요. 네, 이게 지금 다 같이 어우러지고 얽히고 설키면서 지금 이렇게 가운데로 다 같이 모여드는 이 형상으로 지금 나타내고 있는데,
음, 음, 음. 저는 이 지금 이런 부분이 종이나 어떤 소원지 쓰듯이 자기의 염원을 담은 편지 뭐 이런 것들의 집합체가 한 곳으로 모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네.
네. 아,
누리미 작가가 내한테는 작품 설명을 해봐라는 것도 안 하더니 오늘 잘하네. <laughs>
이야, 비무장지대. 호랑나비. 제가 잘 봤네요. 제목을 안 봤는데 아까 이건 나비다 생각했는데 나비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작년, 네네.
가시철망 속에 희망이 보이네요.
맞습니다.
예.
네네. 이 지금 검은색 이 선들 보이죠? 이거는 이제 오래된 철조망을 의미해요.
그렇죠. 예, 그렇기도 하고, 예, 자연이 만들어낸 가시밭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분단의 상처를 의미하기도 하고, 네,
그렇죠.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종이 조각을 잘라서 쓴 어떤 흔적 같은 기법을 여기도 동원을 했네요.
네, 네.
예, 그게 아주 좋네요, 저는. 예.
지금 이 나비가 지금 비무장 지대의 철조망, 오래된 철조망 속에 지금 끼어서 이 무고한 생명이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서, 그렇지만 나비가 또 자유와 평화를 상징해요. 언젠가는 이 나비가 훨훨 날아가는 내일을 향해, 밝은 내일을 향해 훨훨 날아갈 수, 그 힘든 과정을 거쳐야 나비가 날개를 펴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요.
예.
예.
시련과 고통과 그 상처와 그 아픔 속에서도 지금 비무장지대는 죽은 땅이지만 그 안에는 온갖 생명들이 지금 춤추고 지금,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때를 기다리는 거죠. 예, 예, 예.
희망을 지금 날갯짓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아, 그 작은 희망의 불씨를 지금 작가님께서는 표현하고 계신 거네요.
네. 그렇죠. 도시를, 네.
DMZ에 우리가 작은 희망의 불씨가 이렇게 싹 트고 늘 존재한다.
그렇죠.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누리미 작가 이 작품을 제일 먼저 보내왔었어.
예.
카톡을 통해 이 작품을 나한테 처음으로 보내온 작품이
아, 저쪽, 그, 저기, 겁에, 저기, 뭐죠, 저기, 저기 아니고, 저 작품으로 놀라실 만큼이 아닐 텐데, 와.
그게 아니고, 이 작품이고. 그래, 이 작품을 이제 카톡으로 보내왔는데,
그 뭐라고 설명하던가요? 이 작품 보내고 나서?
아무 말도 안 해. 그냥 이거 누구 작품이냐 그랬더니 제 작품이에요. 그것만 얘기했지. 작품 설명도 말이 없어요. 안 하고. 오늘 처음 내가 나도 작품 설명 오늘 난 처음 들어봐. 평소에도 이 얘기해봐라 그러면 그냥 그랬어요. 뭐 이 정도로 말이 없는 친구야.
나비가 무의 고치에서 아름다운 생명으로 홀홀 나는 그 과정, 그러니까 고통과 아픔과 이 모든 것들을 겪어서 아름다운 한 생명의 나비를 홀홀 날듯이, 그리고 누리미 작가는 그러한 그 상처와 고통 이런 것을 딛고서도 반드시 우리가 통일을 이룰 수가 있고 또 다른 희망의 세계로 갈 수 있다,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는
그렇죠.
나비의 아름다움은 고통을 이겨낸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 아닙니까?
거고. 음, 음,
맞습니다.
음.
네. 우리는 모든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경험들을 각자의 생각과 판단으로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저는 저에게 일어나는 모든 이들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저의 작품의 세계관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현실조차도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이 분단 국가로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아픔을 안고 살아가지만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밑거름이고 자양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통 속에서 피어난 가장 아름다울 때 우리의 나비의 모습만 보지만 그 나비가 있기까지 우리가 참고 견딘 시간을 작가님께서 여기서 기가 막히게 잘 표현하셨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죠?
네.
이야, 대단합니다. 허허당 작가님께서 홀딱 빠질만 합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대단한 친구를 두셨습니다.
아니, 내가 뭐 발견한 친구지.
예, 고맙습니다.
보석 같은 친구야.
아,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뭐 또 어떤 내가 전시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누리미 작가가 더 좋은 작품들로 세상과 소통하기를 바라고, 또 누리미 작가의 삶 자체가 아름다워요. 모든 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참여 작가로 내가 이렇게 선정을 했지만 참 내가 큰 일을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음, 음, 예, 고맙습니다.
좋은 작가를 하나 내가 발굴을 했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번에도 같이 전시하는 걸 나는 기쁘게 생각해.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가장 아름다운 꽃은 사람이죠.
그렇죠, 사람.
친구고 좋은 친구를 두셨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동입니다.
아이고.